안녕하십니까. 해운대 부민병원 박억숭입니다. 자, 아홉 번째 소화계통 두 번째 할 건데요. 지금부터 이제 위부터 해서 큰 창자 끝내고 부속기관인 간쓸개 이자 하면서 소화계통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소화기관의 일반적인 구조가 앞 시간에 굉장히 중요하댔죠. Mucosa, submucosa, muscle, 그 다음에 serosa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점막은 mucosa도 세 개로 돼 있댔죠. Epithelium, lamina propria, 그다음에 muscularis mucosa. 요거 중요하댔죠. 그 다음에 점막 밑층 submucosa에는 혈관과 림프가 있기 때문에 아, 이 정도 내려오면 문제가 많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댔죠. 근육층도 안쪽에 circular, 바깥쪽에 longitudinal이 있는데 위장관은 하나가 더 있댔죠. 자, 봅시다. 위장관은 기계적 소화, 화학적 소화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소화도 하고 분비 기능도 하고 어, 일부 물질과 알코올 같은 것도 흡수를 위장관에서 합니다. 이제 해부학적으로 cardia라고 하는 들어오는 문, 들문, 그 다음에 바닥, 바닥은 들어오는 문 위에 있습니다. Fundus, 그 다음에 통, body가 있고 나가는 부분은 날문이라고 해서 pylorus라고 얘기하고 antrum이라고 해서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림 보고 후다닥 해보면 됩니다. 식도가 diaphragm을 넘어가면서 위장으로 들어옵니다. 위, stomach으로 들어올 때 요 부위가 바로 cardia가 된다는 거죠. Cardiac region, cardiac region 해갖고 뭐 심장이 아니고 cardia라고 해서 형용사로 바꿔서 cardiac region. 근데 cardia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Cardia가 되고 여기가 fundus예요. 여기가 이 위에 위 바닥, 이걸 바닥이라고 합니다. 들려있는데 왜 바닥이라고 하는지, 그죠? 이게 fundus입니다. Fundus. 그 다음에 이걸 전체적으로 body라고 합니다. Body, 위체라고 해서 body라고 얘기를 하고 body 밑에 여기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요. 나가는 부위를 pylolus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공간을 antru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Antrum. 자, cardia, fundus, body, antrum, pylorus. Pylo, pylorus. 다시 해볼까요? 아, cardia, fundus, body, antrum, pylorus. Pylorus. 다시 해볼까요? Cardia, fundus, body, antrum, pylorus. 됐죠? 요 조그만 굽이 이거를 less curvature, lesser curvature라고 하고 이 큰 굽 이거를 greater curvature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 했습니다. 위장 해부학적 구조는 다 했고 다른 것보다 이 그 근육층이 한층 더 있댔죠. Circular하고 longitudinal은 그대로 있는데 안쪽에 oblique muscle이 하나 더 있어요. 아하, 이러면 위장관 끝났습니다. Cardia, fundus, body, antrum, pylorus, lesser curvature, greater curvature. 아, 중간에 oblique muscle이 가장 안쪽에 하나 더 있구나. 끝. 이건 사체에서 있는 건데 한번 보시면 됩니다. Cardia, fundus, body, antrum, pylorus, lesser curvature, greater curvature.
<clears throat> 위에 조직 구조를 한번 보시면 뭐 다 똑같은 내용들이고 비층, 그러니까 oblique layer가 근육층에 하나가 더 존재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그림에도 비층 oblique layer가 하나 더 있다라는 거 나타내 준 거고 똑같습니다. Mucosa, mucosa는 또 세 개였죠. Epithelium, lamina propria, 그 다음에 muscularis mucosa, 그죠? 그 다음에 submucosa 부분은 혈관하고 림프가 있댔죠. 그 다음에 근육층 세 개네요, 그죠? Oblique muscle, circular muscle, longitudinal muscle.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serosa. 이거 나중에 이제 공부 더 하다 보면은 위장암, 위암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cancer 덩어리가 어디까지 파여 있느냐 뭐 이런 거 갖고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세포가 굉장히 많아요. 표면적에. 그러니까 mucosa 위에 epithelium cell에, 자, 여기 점막층 안에 세포가 엄청 많습니다. 이런 세포들에서 뭘 분비를 한다 이 말이에요. 뭘 분비를 하느냐? Mucosa도 분비를 합니다. Mucus, 점액도 분비를 하고 산성 환경을 유지하는 mucus도 분비를 합니다. 또 이 벽세포가 중요하죠. Parietal cell에서는 염산, 아, 위장관이 산도가 굉장히 낮게 만들어주는 아, 염산을 분비하는 게 parietal cell. Chief cell이라고 써요. Chief cell에서는 pepsinogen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산성 성분에 의해서 펩신으로 바뀌어서 나중에 단백질을 분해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gastrointestinal endocrine cell이라는 위창자 내분비 세포에서 가스트린 같은 것도 분비를 하는 거죠. 이거 근육 수축 조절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통 위치에 따라서 이제 세포들 분비가 조금 다르겠죠. 그래서 들문, cardia 하고 pylorus, 들어오는 문, 나가는 문에는 누가 많으냐? Mucous cell이 많아요. 점액세포. 보호하기 위해서. 위에도 보호하고 밑에도 보호하고 딱 막아줘야 아, 안에서만 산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쪽에 mucous cell이 많다. 그 다음에 이제 위쪽이 되겠죠. 그 fundus와 body에는 parietal cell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위산 분비를 많이 하는 아, parietal cell은 fundus 부위와 body 부분에 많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아, 뭔 소리인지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작은 창자인데요. 작은 창자는 duodenum이라고 하는 십이지장, 그 다음에 jejunum, ileum까지 그렇게 세 가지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위에 날문에서 막창자까지 육, 칠 미터 정도 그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분과 물의 약 구십 퍼센트를 흡수한다. 그리고 뭐 누가 있느냐? Duodenum이 있다, jejunum이 있다, ileum이 있다. 이걸 영어로 할 것 같으면 영어로 하고 한글로 할 것 같으면 한글로 하는데, 한글은 선생님 샘창자에 ulcer가 있어 그런 얘기 안 한다고요. 빈창자에 뭐 그런 소리 잘 안 해요. 보통 병원에서는 거의 대부분 duodenum, jejunum, ileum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어, 입에 착착 그렇게 붙어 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위를 넘어서서 pylorus를 넘어서서 나오는 게 duodenum입니다. 이게 옛날에 얘기하는 십이지장 duodenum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놈이 jejunum입니다. 그 다음에 ileum이 나와요. 그리고 차이가 조금 있거든요. 요 샘창자인 duodenum에서는 굉장히 많은 소화액들을 분비하도록 하는 내분비 세포들이 굉장히 많아서 씨씨케이를 분비해라. 그 다음에 뭐 어, 저쪽 그 이자 되겠죠. 이자액 분비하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이자에서 지아이피라고 하는 그런 아, 인슐린 같은 거 분비하도록 뭐 여러 가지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jejunum하고 돌창자인 ileum 이런 데서는 이제 흡수하는 역할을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샘창자에서는 쓸개즙 이자액이 분비를 된다. 어디로 분비되는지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소화를 위한 담즙이 내려오고 이자액이 이렇게 나오다가 한 부분에서 만나서 duodenum이라고 하는 십이지장 쪽으로 분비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위치가 아마 지아이 part, gastrointestinal part에서는 가장 아, 부담스러운 동네가 요 동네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pancreas라고 하는 이자죠. 여기에 cancer, head, 특히 head에 cancer가 생기면 여기가 막히거든요. 막히면 빌리루빈이 배설이 안 돼요. 이게 이제 담즙에 그 적혈구 분해됐던 빌리루빈이 이렇게 해갖고 위장관으로 배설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황달 같은 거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간에서도 하겠지만 간 쪽에 문제가 되더라도 황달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cancer 때문에도 그럴 수 있고 이쪽에 돌이 생겨갖고 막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간 담도가 괜찮은지 위장관을 통해서 이걸 역행성 조영제 쏴갖고 이알씨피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 쏘는 위치가 되기도 하고 굉장히 아, 소화기 내과 선생님들이나 일반 내과에서도 부담스러워하는 자리가 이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자관과 담관이 합쳐져서 빠져나온다. 그 어디로? 십이지장 쪽으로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jejunum과 ileum의 차이가 있는데요. jejunum은 주름이 있습니다. ileum은 주름 대신에 아, 림프절이 있어요. 그래서 억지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제주 빈 공장에 시름이 깊어 주름이 생긴다. Jejunum이죠, jejunum. 제주도에는 빈 공장이 많다. 빈 공장. 비었다 공장. 이 얘기거든요. 제주도에는 빈 공장이 많으면 주름이 많이 생긴다. 그럼 이제 조금 머리에 탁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그 지나고 난 다음에 보니 또라이는 주름이 없고 림프절이 있다. 돌 아이, 아이. 돌 창자, 회장 아이, ileum이라고 이렇게 그냥 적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라도 외우시려면 외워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Jejunum, ileum. Jejunum에는 주름이 없다. 그 대신에 ileum에는 아, 림프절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빈창자, 그러니까 jejunum이 됩니다. Jejunum에는 주름이 있어요, 안쪽에. 근데 아, ileum에는 안에 주름이 없고 림프절이 있다는 거예요. 림프소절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창자, 요게 이제 앞에 임상적으로 어, intussusception 하는 거 한번 얘기하고 다시 돌아갈 건데요. 장중첩증이란 게 있어요. 이게 소아에서 주로 생깁니다. 어른들한테는 안 생깁니다. 소아에서 발생하는 질환인데 이게 뭐냐? 장과 장이 밀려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왜 밀려 들어? 가만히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죠. 언제 밀려 들어가느냐? 애기들이 감기하고 난 일주일 정도 후에 혹은 감기하고 며칠 있다가 배가 아프다 합니다. 배가 아픈데 이게 장이 밀려 들어간다. 이렇게 밀려 들어가면 이게 막힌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증상이 생기느냐? 토합니다. 변을 누는데 변이 굉장히 미끈미끈한 점액성 변을, 혈성, 점액성 대변을 봅니다. 구역질을 그냥 꿀럭꿀럭 이렇게 토하는 게 아니고 쏘듯이 하는 거죠. 쫙 토하고 그렇고 먹어도 쏘고 아프다고 떼굴떼굴 구불고. 그 결국은 intussusception이라고 하는 장이 밀려 들어가 있는 놈이 이게 이렇게 딱 고정되어 갖고 괴사가 되면 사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항문 쪽으로 해서 이렇게 조영제를 싸갖고 reduction이라고 풀어주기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생기느냐? 애기들은 여기에 있는 이런 림프절, ileum에 있는 림프절이 감기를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림프절도 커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창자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움직거리다가 림프절이 있으니까 운동에 방해가 생기면서 말려 들어가 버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 intussusception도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조직 구조는 똑같습니다. 점막에는 융모가 있어서 흡수 범위를 넓혀준다. 그 다음에 세포들도 있어서 소화액들을 내보내는, 여기 한번 읽어봅시다. 술잔세포, goblet cell, 그 다음에 secretin, cholecystokinin, 그 다음에 지아이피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아까도 처음에 했었죠. endo, 아, 그러니까 enteroendocrine cell 같은 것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 융모라고 하는 villi가 있기 때문에 요 사이사이에 음식물들이 들어오면 분해를 해서 흡수하기가 좋겠죠. 표면적을 넓혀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샘창자, 빈창자, 돌창자, duodenum, jejunum, ileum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intussusception 얘기를 했었고요. 자, 큰 창자는 뭐 얘기할 거는 사실 임상적으로는 변비하고 좀 연관이 있습니다. 신호가 왔는데 참는다. 참으면 이 마지막 큰 창자, 그러니까 large intestine에서는 물을 흡수를 하거든요. 마지막 물, 전해질. 그러니까 변이 딱딱해지겠죠. 그럼 fecal impaction, 변이 꽉 막게 되고 관장을 하게 되면 충분히 참고 배변해요. 관장 glycerin 같은 거 넣으면 물이 충분히 머금어야 변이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신호가 오면 즉시 비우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큰 창자 구조는 이렇습니다. 막창자라고 하는 cecum. Cecum 밑에 붙어있는 이놈이 appendix입니다. 충수, 충수돌기염, 맹장염 하는 요게 이게 전체적인 몸을 봤을 때 오른쪽 아랫배 정도 되겠죠. 이놈은 본래 납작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염증이 생기면 부어서 터지게 된다. 뭐 이런 얘기고, 여기 cecum이고 올라가니까 ascending colon, 옆으로 가니까 transverse colon, 내려오니까 descending colon. 그 다음에 이 부위를 뭐라고 하느냐, sigmoid colon이라고 얘기하고 곧창자의 rectum을 거쳐서 항문으로 변이 빠져나온다 얘기입니다. 해부학적 구조 뭐 쭉 한번 읽어보세요. Cecum이 있고 colon이 있는데 colon은 ascending, transverse, descending, 그다음에 sigmoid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free taenia라고 하는 그, 그 자유띠가 이렇게 잡혀 있고 haustra라고 하는 창자 팽대가 이렇게 있어요. 조금 특징이긴 하죠. 대장의 특징. 그리고 이제 어, 반달 주름도 안에 들어있고 이렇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rectum은 이제 변이 모여서 나가기 직전 자리인데 rectal valve라는 게 있어서 이 밸브에 의해서 방귀 낄 때 변이 안 나오고 그냥 공기만 피식피식 내보낼 수 있는 게 이 rectal valve 때문에 그러하다는 거고, 이게 이제 internal anal sphincter와 external anal sphincter가 신호가 왔을 때 우리가 배변할 때 이게 조임근을 풀어주는 걸로 또 복압을 올리는 걸로 배변을 할 수 있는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어, rectal valve가 되겠고, 여기에 있는 이 정맥들, 이게 이제 hemorrhoidal plexus라고 하는데 이 자리가 이제 아, 튀어나온다든지 바깥쪽으로 돌출되는 이게 이제 치질이 되겠죠. 아, 그런 경우가 있다. 그 다음에 항문동, 뭐 anus 정도 모양이 이렇게 갖춰져 있다는 거죠. 조직 구조는 뭐 똑같습니다. Mucosa, 아, villi가 없습니다. 그 대신에 대장에서는 뭔가 많이 영양분을 흡수할 게 없기 때문에 villi가 없는 거죠. 아까 goblet cell 정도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muscle layer도 거의 없다, 저 줄어들었다고 했죠. 세로 방향의 다발인 잘록창자 띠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haustra라는 특징적인 모양을 갖게 된다는 게 조금 조직 구조입니다. 그 네 가지 머스, 뭐, mucosa, 그다음에 submucosa, muscle, serosa 혹은 adventitia, 이 네 가지를 구조를 알고 식도, 위, 작은 창자, 큰 창자의 하나씩의 특징을 조금 알아놓는 게 중요하겠죠. 조직 구조는 현미경적으로 거의 이렇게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장 굉장히 얇거든요. 그래서 잘라보니까 똑같이 mucosa 층이 있고 submucosa가 있고 그 다음에 muscle layer가 있고 serosa가 있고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hemorrhoid 치료에 대해서 코멘트 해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부속기관은 세 가지에 대해서 할 건데요. 간과 아, 쓸개 그리고 이자에 대해서 할 겁니다. 자, 보통 화학적 소화를 돕는 아, 그런 소화물질을 내보내는 게 되겠죠.
자, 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윗부분에 있고 무르고 유연한 고체로 혈관 분포가 많다. 그래서 충격에 잘 찢어지고 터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갈비뼈 골절 같은 거 있으면 간 손상도 많이 따라온다는 거죠. 어? 허파하고 비슷하게 오른엽과 왼엽으로 나뉘어집니다. 아, ligament에 따라서 이제 나누어지는데요. 아, 실제로 이제 간의 아랫면은 또 꼬리엽하고 뭐 네모엽 이런 식으로 많이 나누어진다. 모양 보시면 이게 오른엽이 되겠고 이게 왼엽이 됩니다. 낫인대라서 falciform ligament에서 쭉 나누어져 있고 밑에 쪽으로는 round ligament라는 게 밑에 쪽에서 들여보니까 round ligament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안쪽 바닥에 이렇게 지비라고 하는 gallbladder라고 하는 쓸개가 붙어 있고 혈관들이 모여 있다는 거죠. 이 사실은 간 같은 경우에도 구획을 허파도 그렇죠. Right upper lobe, right middle lobe, right lower lobe, left upper lobe, left lower lobe 나눴다가 segment 쫙 나눠놨듯이 간도 오른엽, 왼엽 나눠놨는데 여기 또 구획을 네 개씩 네 개씩 해서 총 여덟 개로 아, 내가 이렇게 간 구역을 여덟 개 구역으로 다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segmentectomy도 하고 뭐 그렇게 되겠죠. 요거는 이제 세부적인 구조인데요. 간엽을, 간 소엽이라고 합니다. 소엽을 떼서 보니까 희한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자, 간단하게 한 번만 들어보시면 이게 이제 간을 먹여 살리는 혈관입니다. 간 동맥이 되겠고 간을 쪽으로 오는 혈관 중에 또 중요한 게 하나가 portal vein이라는 게 있어요. 간문맥이라고 portal vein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간동맥, 그 다음에 portal vein, 간동맥, portal vein. 그러니까 hepatic artery, portal vein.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아, bile duct입니다. Bile duct. 그래서 요거를 portal triad라고 합니다. 구조가 요런 것들이 모여서 하나의 간 소엽을 이룬다. 근데 혈액 같은 경우에는 동맥하고 portal vein에서, 그리고 요거 밖에 있는 것들이 간세포들이거든요. 이 간세포에서 다 할 일들을 하고, 아, 담즙 같은 것들은 요렇게 bile duct로 내보내고, 혈액을 다 썼던 것들은 정맥으로 돌아오죠. 이 정맥은 이 central vein 쪽으로 모인다는 거죠. 흐름을 화살표로 표시하면, 자, hepatic artery, portal vein이 와서, 이거 vein인데도 오죠. 특이하게 hepatic artery와 portal vein에서 간세포 쪽에서 영양이나 여러 가지 산소 공급을 해주고, 혈액들은 central vein 쪽으로 모입니다. 그리고 에, 그 bile duct, bile, bile이라고 하는 담즙은 bile duct를 통해서 흐르죠. 그러니까 혈액은 이렇게 흐르고 담즙은 이렇게 해서 일로 통해서 흐른다는 거죠. 요거는 이제 조직 모양 보여주는 거죠.
자, 간은 구획은 나누어진다. 요 간 세동이, 그러니까 portal triad 요런 얘기는 다 금방 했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간세포 안에도 굴모세포라고 해서 sinusoidal, 그러니까 sinusoid라고 하는 이쪽 동네에 Kupffer cell 하는 놈이 있어서 면역 기능을 담당하기도 한다는 거죠. 요거 보시면 아, portal triad에서 Kupffer cell이 요런 데 밖에 있어서 면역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간의 혈액 공급을 보면 아까 전에 뜬금없이 제가 두 개 계속 얘기했죠. Hepatic artery와 portal vein. 그래서 헤, portal vein에서 약 칠십오 퍼센트 혈액 공급하고, 아, 고유한 간동맥, 그러니까 hepatic artery에서는 약 이십오 퍼센트 아, 정도 혈액을 공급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간동맥을 통해서 간으로 오죠. 간문맥을 통해서 간으로 왔죠. 다 영양분들, 산소 다 어떻게 어떻게 간에서 해결하고 난 다음에는 어디로 모인다? 중심정맥을 통해서 간정맥, 하대정맥, 심장의 우심방으로 모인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는 동맥이 와서 정맥으로 나가잖아요. 근데 간은 특이하게 간동맥과 간문맥을 같이 들어와서 아, 그 다음에 정맥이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의 주요한 기능이 있는데요. 해독작용을 합니다. 일단 아, 알코올, 대사산물 이런 해독작용을 하고요. 적혈구 손상된 찌꺼기도 해결됩니다. Kupffer cell 면역한다 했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 이게 이제 모으고 분해하고 생산하고 저장하고 오만 것들을 다 한다는 거죠. 그리고 쓸개즙도 분비를 합니다. 이거 보시면 적혈구에서 해결된 물질이 빌리루빈, 그 놈을 쓸개즙에 포함시켜가 보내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표에 보시면 해독 일 번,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게 이 번 정도 되겠고 쓸개즙 분비 삼 번 정도 되겠죠. 물론 에, 비타민 같은 이런 저장 기능도 아, 세부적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간경화가 있으면 아까 전에 이제 portal triad에서 혈액이 들어와서 아, 중심 정맥으로 해서 어, 그 심장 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간경화 딱딱하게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섬유화된 흉터 조직이 있으면 피가 잘 들어오지도 못하고 잘 나가지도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문맥 고혈압, 그러니까 portal hypertension이 생기게 되고 황달도 생기고 배설을 못하니까, 그 다음에 부종도 생기게 되고 식도정맥 여러 가지 이런 간경화에 따른 문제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쓸개 같은 경우에는 쓸개즙을 담고 있는 방이에요. 방. 그래서 몸통, 목, 바닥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몸통, 머리, 목이 되겠죠. 간에서 분비되어 있는 간 담즙이 여기에 모여 있다가 어, 이게 십이지장에서 씨씨케이라고 하는 cholecystokinin이라는 물질 분비해주면, 아, 담낭 짜세요 하면 여기서 담즙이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이자액과 합쳐갖고 십이지장으로 들어오는 거죠. duodenum으로.
쓸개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쓸개즙은 주로 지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놈이 없다. 쓸개 없는 사람이면 지방 소화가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고기를 잘게 나누어 먹어야 된다라는 것도 팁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쓸개랑 이자의 모양도 이게 꼬리고 이게 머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냥 눈으로 한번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쓸개의 쓸개즙의 역할, 지방을 유화시켜서 분해시킨다. 지용성 비타민 뭐 이런 것들을 흡수한다. 그 다음에 배설작용도 한다. 그래서 bile은 이렇게 간에서 만들어져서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쓸개즙을 통해서 배설되고 하면 다시 흡수해갖고 다시 재활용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쓸개즙입니다. 그 다음에 쓸개관, 내려오는 관들이 어떻게 되느냐? hepatic duct다, 뭐 그 다음에 common hepatic duct다, bile duct다. 그 다음에 이제 이자관, pancreatic duct하고 합쳐져서 아, sphincter Oddi를 통해서 밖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해부학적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아, 이 쓸개 안에도 돌이 생길 수 있어요. 물론 돌의 종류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지만 이 담석 같은 경우가 생기면 담낭염이 많이 생길 수 있고, 아, 담도산통 같은 거 있으면 이 담석을, 담낭을 잘라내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위경련 있는 사람들 반 정도는 담석증이 있다라고, 담석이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자입니다. 이자는 물론 이제 내분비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외분비만 해보면, 아, 여기에서 trypsin, amylase, lipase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이자에서 분비를 한다는 거죠. 요렇게 이자관을 통해서 쓸개관하고 합쳐져서 분비가 된다는 겁니다. 그 실제로 외분비가 구십팔 퍼센트고 내분비 역할하는 이 랑게르한스섬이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이자는 내분비, 외분비 역할을 두 개 다 동시에 하는구나. 그래서 cholecystokinin, secretin, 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관한 내용들은 한번 쭉 읽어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만 하고 마무리할 건데요. Pancreatitis라고 했습니다. 이자염, 술 많이 먹고 이렇게 되면 알코올 외상, 담석 때문에도 생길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이자에서 나오는 소화액들이 거의 대부분 아, 지방, 탄수화물, 거의 탄수화, 어, 단백질을 녹이는 그런 이자 소화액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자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굉장히 통증도 심하고 심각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자염이 있을 때 무조건 굶깁니다. 엔피오란 말이 굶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충분한 수액 공급을 해서 이자를 쉬게 해주면 이자액 분비가 안 되니까 아, 염증을 조금 줄여줄 수가 있다. 그래서 치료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소화액인 amylase와 lipase가 올라가 있는 것을 보고 아, 이게 이자염인지 pancreatitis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간단히 일 분만 정리를 해보면 소화기관은 입, 인두, 식도, 입에서는 치아, 이, 하나, 둘, 둘, 사, 칠, 이십팔 기억나겠죠? 식도 위 입에서는 mucosa, submucosa, muscle, 제일 마지막에 adventitia, 그 다음에 serosa.
어, mucosa에는 또 세 가지였죠. Epithelial cell, 그 다음에 lamina propria, 그 다음에 muscularis mucosa 이렇게 돼 있었고. 자, 식도에서는 위에는 뭐죠? Squamous cell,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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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뼈대 근육, 중간에는 민무늬 섞여 있고 밑에는 민무늬. 기억나나요? 자, 위장관 같은 경우에는 들어온 부요. Cardia fundus, cardia fundus, body, antrum, pylorus, lesser curvature, greater curvature. 아, 세포들이 많이 있다. Parietal cell, chief cell 이런 것들이 있다. Mucosa cell은 여기 들어오는 cardia와 pylorus에서 mucosa 만들어내는 cell들이 많이 있다. 자, duodenum 됐죠? Jejunum 됐죠? Ileum 됐죠? 아, jejunum과 ileum 차이는 jejunum은 안에 주름이 있고 ileum은 안에 림프절이 있다. 림프가 많이 있더라. Duodenum 같은 경우에는 뭐 분비하는 여러 가지 호르몬 만들어내는 세포들도 있고 이자액과 그 다음에 이제 쓸개즙 내려오는 길, 들어오는 길이 되겠죠. 대장은 이제 cecum이라고 하고 ascending colon, transverse colon, descending colon, 그 다음에 sigmoid colon, rectum에서 anus로 빠져나가는 거죠. 위장관은 안쪽에 근육이 하나 더 있죠. 이 큰 창자는 근육층이 딴 걸로 바뀌었댔죠. 소장에서는 이 mucosa 쪽이 굉장히 villi라고 해서 굉장히 표면적이 넓어진다 이런 얘기 했었죠. 부속기관에서 침샘은 amylase, 탄수화물. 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염, 어, 방어 역할도 하지만 소화 관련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영양소 대사와 연결돼 있다. 쓸개즙하고 관련돼 있다. 쓸개에서 쓸개즙, 담즙, 빌리루빈 배설 이런 것들. 이자에서는 내분비 역할, 외분비 역할. 특히 여기에서는 외분비는 소화액들을 많이 분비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요건 다 다시 한번 했던 내용들이고, 위장관 구조, 어, duodenum, jejunum, ileum, 대장, 그 다음에 portal triad. Portal triad는 뭐죠? Hepatic artery, portal vein, 그 다음에 아, bile duct. 이 세 가지를 portal triad라고 한다. 혈액은 central vein으로 모이고 담즙은 bile duct로 모인다. 그 다음에 이제 담낭, 그 다음에 쓸개 얘기했었고 그렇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내분비 얘기할 거거든요. 잘 한번 정리해 보시고 다음 시간까지, 다음 시간에 꼭 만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